솔라나 주주분들 큰일 났습니다. 한 crypto 펀드 회사가 솔라나에 대해 투자 유예 의견을 내놨는데요. 그 이유로 첫째, 연이은 네트워크 장애 문제. 둘째, 부풀린 처리 속도 성능 문제. 셋째, lock up되지 않은 토큰 발견으로 신뢰도 문제를 뽑았습니다. 한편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솔라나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을 드리는데요. 최근 미국 투자금융회사인 프랭클린 템플턴이 솔라나 네트워크에서 뮤추얼 펀드를 출시할 계획을 밝히는 등 프로젝트가 활발하고 솔라나 모바일 2세대 시커가 57개국 사전 판매 14만 대를 돌파하는 등 흥행이 계속되고 있으며 세계 최초 솔라나 직불카드가 나온 점도 하나의 호재입니다. 또한 솔라나가 향후 비트코인 이후 ETF로 상장될 유력한 코인이기 때문에 내년 발표를 앞두고 주가가 크게 치솟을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호재로 페이팔 USD가 솔라나 블록체인에 출시됨으로써 향후 파트너십 강화로 솔라나 토큰이 수백만 명에게 노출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페이팔 부사장 호세 페르난데스 다폰테는 이더리움에서 더 높은 수수료로 처리하는데 몇 분이 걸릴 수 있는 동일한 거래를 솔라나에서는 단 몇 초 만에 처리할 수 있다며 높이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솔라나 재단의 알버트 이사는 솔라나가 블록체인 플랫폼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을 계속 추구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레이어 1 프로토콜로서 확장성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야심차게 준비한 새로운 프로젝트가 공개되면 주가가 크게 오를 것을 전망하기도 했는데요. 그 내용은 추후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코인 승부사 채널이 구독자 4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4만 명 구독자 기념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총 2,000달러 상당의 밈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2,000달러 소진될 때까지 이벤트는 계속 이어집니다. 꽝 없이 많은 분들이 혜택 보실 수 있으니 꼭 참여하셔서 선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010-9636-3122 번호로 밈이라고 답장 주시면 airdrop 이벤트 자동으로 응모되십니다. 이 기회 꼭 놓치지 마세요.